안녕하세요. 유창민프로입니다. 요즘 저희 회원님들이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저처럼 레슨하는 프로들이 많아졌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밑에서 멈추는 채찍 스윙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top에서 힘을 쓰고 밑에서 멈추라는 이야기를 정말 십 년 이상 꾸준히 레슨해 왔거든요. 어찌 보면 채찍 스윙의 사용 설명서와 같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채찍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꼭 해야 되는 동작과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동작들이 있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좀 자세히 설명해드리는 저의 영업 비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채찍 스윙의 기본 원리는 백스윙 top에서 일 구간, 출발할 때 일 구간에서 힘을 써요. 그리고선 밑에서 멈추면, 어깨와 팔이 멈추면 채는 가려는 힘, 관성에 의해서 릴리즈가 되는, 헤드가 가려는 관성과 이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한 그런 원리를 이야기 쭉 해왔죠. 제 영상을 쭉 찾아보시면 채찍 스윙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많을 거예요. 근데 요즘 유행하는 골프 레슨 용어들과 이 스윙과는 결합이 안 되는 것들이 좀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절대로 하면 안 된다라고 믿고 있는 그런 동작들은 또 반드시 해야 되는 동작들이 있어요. 반드시 해야 되는 동작은 배를 내밀다예요. 이 채찍 스윙은 위에서만 힘을 쓸 거거든요. top에서 출발할 때만 빵 하고 그냥 상체로 팔로 내리는 게 아니라 하체가 강력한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할 거예요. 허리가 강하게 차고 나가고 오른쪽에 떨어지죠. 저는 그 동작을 배를 내밀라라고 표현을 해요. 이렇게 배를 내밀고 오른쪽에 떨어지죠. 그러면 제 허리 모습을 보면 이렇게 배가 앞으로 내밀어지면서 허리가 이런 식으로 휘죠. 그러니까 힙 턴이랑은 되게 안 맞아요. 허리를 이렇게 쓰라고 하는 레슨법도 있잖아요. 이렇게 hip turn, 이렇게 굽혔다가 뭐 움직이는 이런 거랑은 채찍 스윙이랑은 안 맞아요. 이렇게 접으면 오른쪽 어깨가 튀어나가죠. 이걸 막기 위해서 막 수직 낙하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니까 수직 낙하를 레슨하면서 채찍 스윙 멈추라고 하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힘없이 내려왔다가 밑에서 멈춘다는 건 모순이잖아요. 힘을 어디서 쓸 거예요? 힘을 위에서 빵 쓰고 밑에서 멈추는 거지. 힘을 위에서 빵 쓰기 위해선 강력하게 허리를 써야 되는데 그 허리의 움직임은 저는 배를 내미세요예요. 이렇게 되면 오른쪽에 튀어나가잖아요. 이렇게 튀어나간 상태에서 브레이크 잡으면 헤드는 절대로 로테이션이 안 돼요. 반드시 배를 내밀어야 몸이 뒤에 남고 뒤에 남아야 브레이크를 걸었을 때 릴리스가 되는 거고 채가 닫히는 형태로 맞는 거예요. 제가 배를 내밀면서 한번 쳐볼게요. 잘 보세요. 어때 보세요? 저는 분명히 배를 내밀었거든요. 분명히 오른다리를 뛰면서 허리를 이동시킨 거예요. 허리가 이동이 되어야 이 오른쪽 어깨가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채찍 스윙을 하려면 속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탑에서는 강력한 속도를 내야 돼요. 그리고선 밑에서 급브레이크를 딱 밟으면 그때 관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샤프트가 많이 휘는 거죠. 샤프트가 휘면서 탄성이라는 것도 생기는 거고요. 강력하게 출발해야 되고 강력하게 브레이크를 걸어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 힌지라는 것도 그래요. 힌지. 힌지라는 게 결국엔 헤드면을 지면을 보게끔 하는, 헤드를 닫겠다잖아요. 헤드를 닫겠다. 헤드를 닫아놓고 저는 밑에서 브레이크를 걸면 헤드가 알아서 닫히는 구조가 되는 거잖아요. 힌지를 레슨 해놓고 브레이크를 걸라고 하면 닫으라고 해놓고 닫으라고 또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훅나죠. 닫는다와 닫는다는 싱크가 안 맞잖아요. 닫는다 했으면 연다를 해야죠. 힌지를 레슨하면서 브레이크를 걸라고 하는 것도 그 또한 모순인 거예요. 코킹에 의한 백스윙이 되어야 되고 밑에서 딱 멈췄을 때 헤드가 닫히는 구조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요즘 유행하는 골프 이론들을 다 접목시킬 수 없는 거예요. 이렇게 관성으로 치는 채찍이라는 건 부드러움을 기반으로 치는 거거든요. 채찍 스윙의 생명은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 속도. 위에서 힘을 빵 쓰고 밑에서 멈추면 릴리스가 된다. 한 번에 힘을 딱 쓰는 걸 근파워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제자리 높이뛰기 할 때 힘 쓰는 방식 있잖아요. 쭉 굽혔다가 뭔가 빵 점프하는 그런, 그런 정도의 탑에서의 폭발적인 힘은 필요로 해요. 지속적으로 힘을 쓰는 게 아니라 폭발적인 힘을 짧게 힘을 쓰고 만다가 되셔야 돼요. 이게 채찍의 원리예요. 탁 힘을 쓰고 밑에서 브레이크. 그게 채찍이잖아요. 땅. 위에서 속도를 내고 밑에서 브레이크.
그러면 밑에는 알아서 넘어가는 거죠. 무게중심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top에서 출발할 때는 힘이 손 쪽에 있지만 멈추는 순간 힘은 아래로 내려가면서 반발력은 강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채가 로테이션이 되니까 백스핀도 줄어드는 거고, 백스핀이 줄어야 비거리가 나는 거고요. top에서 부드럽게 내 몸을 부드럽게 해놓고 순간적인 힘을 쓰는 그런 훈련을 해주셔야 진정한 채찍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채는 구 번 아이언이에요. 근데 구 번은 누가 릴리스하면서 쳐요? 구 번은 릴리스하지 않아요. 핸드 퍼스트로 치죠. 릴리스의 반대말은 핸드 퍼스트예요. 핸드 퍼스트. 헤드보다 손이 먼저 리드해서 헤드 면의 변화를 가지지 않는 거죠. 릴리스를 하지 않는 숏아이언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브레이크를 밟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어떤 개념이냐면 계속 돌면 돼요. 계속 돌면. 브레이크 없이 계속 악셀레터를 계속 밟으면 되는 거예요. 좀 전에 드라이버 샷과 지금 아이언샷의 가장 다른 점은 어깨 회전 양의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좀 전에 드라이버 쳤을 때는 아마 치고 나서 제 등이 잘 안 보였을 거예요. 하지만 웨지, 이런 짧은 구 번 아이언은 계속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계속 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 등이 보이죠? 브레이크를 밟지 않으면 핸드 퍼스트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런 샷을 몇 번 아이언까지 이런 샷을 칠 거냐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제 가이드라인은 무조건 팔 번 아이언 밑으로는 핸드 퍼스트로 치라고 이야기하거든요. 팔, 구, 피에이에스는 방향성, 그린을 공략하는 채잖아요. 그린을 공략하는 채는 정확도, 방향성이 중요해요. 그리고 손목을 많이 안 쓴다는 건 또 장점이 하나 있어요. 거리가 되게 멀리 가지 않더라도 일정하게 나간다는 이야기예요. 그 오차 범위를 줄일 수 있는 거죠. 좌우의 오차 범위, 거리 폭에 대한 오차 범위도 줄일 수 있는 거예요. 손목 고정시켜 놓고 브레이크 없이 계속 돌면. 힘이 없는 여성분들은 칠 번 아이언부터는 채찍으로 가세요. 릴리스를 한다는 느낌으로 브레이크를 걸란 이야기고요. 거리가 멀리 가고 내가 싱글을 목적으로 친다 그러면 브레이크를 쓰지 마세요. 그냥 계속 가속만 하면 돼요. 계속 가속을 해서 관절의 쓰임을 없애면 되는 거예요. 속도의 변화가 있으면 관절의 변화가 있는 것이고, 속도의 변화가 없으면 관절의 변화도 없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뭔가 액션을 해서 꺾는다, 릴리스 한다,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이런 거 하면 일관성 다 떨어지는 거예요. 몸으로 그리고 속도의 변화로 만들어내려고 노력해 보세요. 어찌 보면 제가 레슨하는 진짜 영업 비밀이거든요, 이거. 관성을 이용한 골프를 치고 싶다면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공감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